나는 다시 태어나도 너만 찾아다닐 거야. 악착같이 너 찾아서 다시 너랑 사랑할 거야.
내가 또 누군가를 다시 사랑하게 될 거 아니야. 그럼 그게 바로 너야. 너 아니면 누구와도 다시 사랑할 수 없을 거니까.
호우 시절로 오세요.
그때 우리가 여기에 있습니다.
저희가 계속 나레이션을 하고 있잖아요.
네.
약간 이제 무뎌질 만도 한데 <laughs> 정말 또 간지럽네요.
네. 아, 그래요? 근데 저는 방금 읽은 거 약간 장기하 같지 않았어요? 내가 또 누군가를 다시 사랑하게 될 거 아니야? 그럼 그게 바로 너야. <laughs> 이런 느낌 아니었나?
아, 정말 나레이션 힘들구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 네. 아, 약간 얼굴 빨개지셨네요, 지금.
네.
<laughs> 근데 그래도 저는 아까 말씀하신 그 강은교 시 그 낭독이나 이런 거는 너무 좋아서 저는 조세프님 낭독에 약간 굉장히 적응되고 있어요.
어, 네. 네네. 음, 음. 아, 고맙습니다. 뭐 적응, 적응할 만한, 네.
네. <laughs> 저희가 운명에 대한 이야기로 지난번 발골 순서 진행해 봤었는데요.
그러시죠. 네.
문득 이런 생각도 들어요. 운명 이야기를 우리도 한번 나눠보면 어떨까? 조쿠나 셰프님처럼 입 빡빡하기론 둘째가라면 서러울 듯한 이 사람도 운명이라는 걸 믿을까?
아, 나 요새 착하게 사는 것 같은데. 어. 음.
우리 삶에서 살면서 운명이라고 느껴졌었던 경험들.
아,
이 물론 그게 우연이라 할지라도 그렇게 느껴지는 경험들은 중요하잖아요. 이런 얘기 한번 나눠보면 어떨까 싶은데 운명이라는 단어 들으면 조세프님은 어떤 경험이 연상되세요?
운명, 운명 가혹하구나.
<laughs> 아이고.
이런 생각도 하지만 운명처럼 느껴지는 순간들이 있죠.
네. 네.
어, 어떻게 이 친구를 만났지?
오.
어떻게 이런 사람을 만났지?
오. 사랑에 대한?
그게 사랑에 대한 것도 있고 우정에 대한 것도 있고 가족에 대한 것도 있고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있는데 사랑은 좀 창피하고 <laughs> 근데 그 이십 대 초반에 혹은 뭐, 뭐 십 대에 사랑을 할 때는 여러 운명적 요소를 스스로 만들죠.
네. 네. 어, 얘기 좀 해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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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쵸. 이렇게 막 내러티브를 어.
<laughs> 어떻게든 어, 그렇게 만들어서 어필되지 않지만 본인 스스로에게만 계속해서 내면적으로 어필되는, 예, 예.
어. 음, 음, 음. 아, 그렇죠. 자기 세뇌. 셀프 가스라이팅.
그렇죠. 자기 세뇌죠. 예, 이, 이 운명적 극화 작업을 하지 않, 하지 않나.
<laughs> 네.
아, 그리고 그게 너무나 자연스러운 게 아닌가.
어. 네.
그게 일종의 새벽 두 시의 감수성이고 소년의 감수성이고, 예.
그렇죠.
그런 것들이 지금은 쉽지 않아요.
네.
아, 지금 굉장히 건조해졌거든요.
네, 네. 그쵸. <laughs>
푸석푸석해졌는데 푸릇푸릇할 때는 그런 것들에 대한 자양분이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어, 맞아요.
네.
아, 근데 조세프님도 굉장히 감수성 예민한 청년, 소년이었을 것 같은데.
어, 굉장히 심했죠.
예.
네.
어, 그런 얘기들 좀 해주세요.
네, 네. <laughs> 뭘 해줘요. 근데 저는 예전에 원우 씨가 뭐 노블라이, 뭐 화이트라이, 뭐 이런 이야기 했었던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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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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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기억나는데 그런 필요성을 이야기하면서 종교 역시도 세상을 지탱하고 유지하는 훌륭한 규범이자 장치 역할을 한다라는 일종의 그런 취지의 말씀을 하셨었거든요.
네. 음. 네. 네. 음. 네네, 맞아요. 네.
근데 저는 운명론 역시도 마찬가지로 제가 받아들여요. 그러니까 이게 운명에 대한 바람이나 열망이 없다면 어느 순간 인간의 삶이 상당히 하찮아진다.
오. 네.
그럴 수 있다. 어.
어허.
우리는 끊임없이 운명에 대한 일종의 갈망의 농사를 어, 짓도록 생득적으로 디자인돼 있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요.
네. 음. 오호. 오, 멋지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니체가 그 뭐 허무주의란 뭐 허무주의란 뭐 세속화 시대에 우리에게 다가올 무시무시한 손님이라는 이야기를 했다더라고요.
네. 네. 음. 멋진 말이네요.
근데 저는 운명론에 대한 지나친 배격이 건조한 허무주의를 비롯하게 한다.
네. 음, 그 자리를 허락해준다.
아, 네, 네.
음.
그래서 인간은 존재의 근원을 아직 찾지 못했잖아요.
네.
뭐, 뭐 각자의 썰이 있을 뿐이지.
네.
존재의 시작이나 생명의 근원을 인간이 이야기하기 가장 좋은 게 사실 신이라는 존재를 우리가 창조해내든 뭐 있었다라고 이야기하든 하는 건데, 그리고 신의 창조에 내가 속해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 이미 운명적인 거거든요.
그렇죠. 네.
예.
그렇죠.
그리고 이 수많은 운명들이 모여서 지금 이 세계를 구성하고 있다라는 이 믿음이 전 되게 중요하다라고 생각해요.
음. 어.
그래서 영원을 약속한다라는 표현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되게 부질없게 백사장 모래들처럼 썰물이 지나가고 나면 함께 지워진다 할지라도 저는 그 모래 위에다가 우리의 이름을 새겨넣는 그 작업이 어, 뭐 삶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이 아니, 아닐까 싶어요.
네. 네. 음. 음.
그래서 신해철이 아주 목소리 깔고 저희가 이, 이 얘기 굉장히 많이 했지만, 네, 이야기했던 것처럼 잊을만 하면 이 노래를 얘기하지만 저는 그래서 운명이라는 낱말을, 예, 믿고 싶습니다.
네. Promise. 네. 음. 네. 데스티니.
네.
우리가 우리 삶에서 찾아야 할 의미가 거기에 있지 않나.
네. 네. 일종의 서사를 부여하기 위해서는 좀 믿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음. 어, 좋은데요.
라는 생각인 거죠.
네. 저는 그냥 여- 그 옛날에 연애하실 때 그 여자친구를 어떻게 그 운명이라고 그 썰을 풀었나 이런 얘기 듣고 싶었던 건데 어, 굉장히 거국적인 얘기를 아, 근데 어, 너무 좋았어요.
네. <laughs> 그걸 피해 나가려고? <laughs>
근데 너무 좋은 얘기였고 예전에 구십 년대 막 이런 노래들도 저희가 얘기했지만 그때만 하더라도 막 죽어서도 사랑할 거야. 막 아까도 막 스카이의 영원 이런 노래 있었잖아요.
아, 최진영 씨.
그러니까 예, 영원이라는 말을 그래도 하고 그 영원이라는 게 <laughs> 얼마나 긴 억겁의 시간인지 감도 안 잡히면서도 사랑에 있어서만큼은 해야 될 것 같았던 그런 감수성들이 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사실 또 그런 느낌은 조금 아닌 것 같거든요.
네. 그쵸. 음. 음,
영원이라는 말을 함부로 입에 담지 않고 지금 내 이 순간 어, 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런 쪽으로 많이 시간 테이블이 좀 좁혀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음. 네. 정말 니체 말대로 돼가고 있죠.
그쵸.
세속화 돼가고 있고.
맞아요.
네.
그래서 참 우리의 그런 잃어버린 감수성들을 좀 찾을 수 있는 경험들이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아까 막 새벽 두 시의 감성이다 이런 말씀하셨던 생각을 들으니까 갑자기 <laughs> 생각이 들었던 게, 저의 어떻게 보면 이게 약간 싸이월드 흑역사에 비견될 만한 건데, 제가 예전에 피씨통신 시절에, 어, 피씨통신 시절에 그 하이텔 전화했었거든요.
음, 음. 어, 어, 기대된다. 어. 이야.
하이텔이 이제 원래 영어 아이디를 하다가 한글 아이디로 그 전환을 할 수 있도록 됐었어요.
네, 네, 네.
한글 아이디 네 글자까지 쓸 수 있었는데 제 아이디가 혹시 뭐였을 것 같으세요?
강한 발목?
<laughs> 아, 강한 발목은 뭔가, 어, 예.
밴드 이름이고 뭐. 어.
저 새벽 소년이었거든요.
와, 어, 너무 잘 어울린다.
아, 잘, <laughs> 잘 어울린다고요?
어, 어, 잘 어울린다.
어, 저는, 저는 새벽 소년이라는 거를, 예, 아이디를 했었는데, 이제 <laughs> 그게, 이게 그때만 하더라도 하이텔이 한 달에 한 번씩 고지서가 날아왔었거든요.
채소? 아, 그쵸, 그쵸.
근데 이제 그 고지서가 날아왔는데 그 무슨 무슨 원우하고 가로치고 새벽 소년님 이렇게 고지서가 날아왔는데 저희 누나가 그걸 보고 야, <laughs> 너, 어, 너 새벽 소년이냐?
미쳤구나.
<laughs> 그래서 너무 엄청난 놀림을 받았었던, 웃기고 앉아있네.
아, 진짜.
약간 이런 너무 너무 수치스럽고
아, 너무 창피했겠다. 가족은 정말 수치스러워. 가족한테 걸리면 그러고, 진짜.
어, 딱 걸려가지고 너무 수치스러웠던 그런 기억이 나네요. 그런 것조차도 운명이었던 걸까?
어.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러면 저는 조금 너무 방어적으로 제가 얘기를 했는데, 예.
네네. 아, 그래, 아주 얘기 좀 해주지.
원우 씨는 뭐 할 얘기가 좀 있어요?
예. 저도 사실 운명 이런 거를, 그러니까 제 스스로 되게 어, 그런 걸로 막 세뇌를 막 시켰던 것 같아요. 스무 살 때는 그
음, 음, 음. 글도 잘 쓰고 말도 잘하니까 뭐 폭발하지. 어.
<laughs> 예를 들면은 스무 살 때 처음 만났던 그 여자친구랑 이런 이렇게 저희 때만 하더라도 그 번화가의 상징 중에 하나가 명동이었잖아요.
예. 아, 그쵸.
막 왠지 연말엔 명동 가야 될 것 같고.
음, 맞아, 맞아.
근데 그때만 하더라도 핸드폰이 물론 있긴 했지만 그때 당시 만나던 분한테 우리 핸드폰을 사용하지 말고 장소만 명동이라는 걸 정하고 우리가 만날 수 있는지 한번 찾아보자 서로.
음. 그래서 어.
못 찾았어요. 그래서 <laughs>
그렇게 그녀는 페이드 아웃 됐나요?
어디야? 나중에 <laughs> 전화해가지고 어디 그냥 밀리오레 앞으로 와.
바들바들 떨면서.
<laughs> 그래가지고 그냥 그 아이디가 아, 운명이라는 건 없구나 <laughs> 라는 그런 무산된 에피소드가 <laughs> 아, 그런 건가?
<laughs> 그분이 운명이 아니었던 거죠. 네. 음, 우리는 현재를 사는 거니까. 네.
네. 근데 저도 되게 몰입했던 거죠. 그 당시에는 막 그런 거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음,
막 그런 너와 나의 영원한 사랑을 위해서 뭔가 이 세계는 배경이 돼줘야 되는 거 아니야? 라는 그런 류의.
자신이 수긍하기 위해서 필요했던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우리가 존재의 이유를 운명에서 찾는 것처럼 똑같은 거죠.
오, 오, 맞아요. 맞아요.
내가 이 사람을 사랑하는 이유를 어, 일종의 천명처럼 만들고 싶은 거죠.
어, 나한테 필요한 거야, 그게.
네.
너무, 너무 예리하다.
네. 네.
이렇게 우리 너무 예리해진 게 아닐까라는 생각. <laughs> 조지프님 너무 예리해요.
너무 건조해.
어, 칼날이 너무 폐부를 찔러.
저희의 이 두 남자의 운명 이야기까지 나눠보면서
여러분들의 운명적 히스토리도 어, 되게 궁금해지네요.
음, 음, 음. 그런 좀 흑역사 이야기. 어, 흑역사 얘기 좀 해주세요. 남자친구랑 이런 것까지 해봤다.
아, 달콤한 이야기도 좋습니다. 네.
네, 그런 이야기들 저희가 들려주시면 한번 또 공유하는 시간도 가져보면 좋겠다 생각이 드네요.
우리의.
호우시절.